여러분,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 잘 아시죠? 이제 뭐 대략적인 뭐 줄거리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원 인사이드 아웃 투까지 나왔죠, 이번에. 근데 이제 주인공이 라일리라는 이제 소녀죠. 근데 이 라일리 안에 이제 다섯 가지의 감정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뭐 기쁨이, 뭐 소심이, 까칠이, 뭐 버럭이, 슬픔이 이렇게 살고 있죠. 근데 처음에 이 라일리는 기쁨이가 제일 좋았어요. 그러니까 기쁨이 좋잖아요, <laughs> 여러분. 사실 저도 기쁨이가 제일 좋은데, 어, 왜냐면 좋으니까요, 진짜 말처럼. 근데 점점 자라면서 슬픔이가 자꾸 이렇게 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픔이를 자꾸 치워두고, 뭐 저기다 갖다 놓고 감춰놓고 막 이렇게 가둬놓고 막 이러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라일리는 나중에 아무 감정도 이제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어, 뭐 그러면 이제 막 문제가 있으면서 결국에는 이제 슬픔이를 이제 만나서 슬퍼하게 되고, 이제 과거에 있었던 막 이렇게 자기가 세워놨던 환상 같은 게 슬픔을 통해서 무너지기도 하고 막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라일리가 성장하게 되죠. 뭐 그러면서 이제, 어, 통합되어져 가는 이제 건강한 성장하는 이제 라일리가 되는데요. 어쨌든 자세한 내용은 이제 영화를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제가 정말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건데, 어, 건강한 삶이란 어, 긍정적 감정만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어, 우리는 기쁨, 즐거움, 짜릿함만을 느낄 뿐만이 아니라 분노, 슬픔, 두려움도 잘 고루고루 느껴주는 것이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기쁨만 계속 느껴요. 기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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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쁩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좋을 것 같죠? <laughs> 근데 저도 좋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 슬픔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분노, 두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부모님이 아파요. 근데 내가 막 기뻐요. 제가 기뻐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리고 내가 소중한 거를 잃어버렸는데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게 사람인가요? 우리는 슬프고 두렵고 화나고 설레고 기쁘고 즐겁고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삶이라는 거죠. 고통스러울지언정 이것이 살아가는 인간의 삶입니다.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볼 때도요, 계속 주인공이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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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가 영화가 끝나요. 그럼 그 영화를 아무도 안 보겠죠. 우리가 막 긴장하기도 하고 주인공이 막 힘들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러나 거기서 또 일어나서 또 같이 함께 위로하고 이겨내고 성장하는 이런 영화를 우리가 보는 거죠.
왜요? 그것이 우리의 삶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정을 다룰 때 좀 여러 가지를 골고루 느껴주는 것이 건강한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어, 한국에서 코치 활동을 하면서 음, 가장 많이 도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내 감정을 억압하지 않고 골고루 잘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심리치료 방법 중에서 수용 전념 치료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그냥 개념적인 부분들을 몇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수 있도록 이제 몇 가지만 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용 전, 전념 치료라는 것은 어, 핵심이 뭐냐면 회피하지 말고 수용하며 기꺼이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도망치지 말고 피하지 말고 경험하는 거예요. 그것이 기쁨도 경험하고 슬픔도 경험하고 그것이 분노도 경험하고 그래서 즐거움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쩌면 여러분 우리가 즐거워하는 활동 중에 여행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행을 가면 낯선 것도 경험해요. 그 다음에 길을 잃어도 경험해요. 사실 새로운 곳에 가는 게 어쩌면 길을 잃는 행동인데, 그리고 새로운 것을 먹어보고 뭐 여러 가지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냥 나의 삶에서 느껴지는 것을 다 수용하고 경험하는 것을 말해요. 근데 이제 뭘 경험하느냐? 근데 첫 번째는 어, 내가 고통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뭐 친구가 나를 무시했어. 뭐 헤어졌어. 이별했어. 그래서 일단은 어떤 사람들이 이럴 때 그냥 괜찮아 뭐 이렇게 해버리는데요. 사실 그냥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내가 힘들 수 있다. 지금 힘들 수 있는 상황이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랬을 때 고통이 생겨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생깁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감싸 안는 거예요. 내가 고통을 회피하고 뭐 억누르고 뭐, 뭐 다른 음식, 뭐 게임 이렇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어, 뭐 게임이나 음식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막 도망가기보다는 또 게임과 또 막 맛있는 걸 먹다가도 또 내 이 고통을 받아들이고 슬퍼하고 무시하지 않고 경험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감정을 느끼다 보면 아, 내가 왜 이러지? 막 그리고 과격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막 과거의 아픈 감정이 들기도 하고 뭐 괴로운 기억이 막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그냥 당황하지 말고 아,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일기에 적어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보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내 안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다. 힘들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런 이제 받아들이는 상황 것들은 사실 생각보다 고통스럽고 버거울 수도 있다. 그리고 지금 어, 생긴 일이지만 이걸 통해서 내 과거의 힘듦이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만나가는 과정이에요. 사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막 이렇게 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과하게 화가 난다든지 너무 참을 수 없게 슬프다든지 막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저 사람도 날 화나게 했지만 사실 내 안에 과거의 어떤 기억들이나 감정들이 남아 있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나의 감정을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를 알아가고 또 어, 새롭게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어, 뭐 이렇게 내 감정을 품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슬픔과 분노를 느끼는 나를 사랑하고 용납한다. 어, 슬픔과 분노와 두려움을 느끼는 나를 사랑하고 온전히 받아들인다. 그러면서 그 감정을 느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일기를 써보시기도 하고요. 근데 그 일기를 쓸 때 이렇게 보통은 막 좋은 얘기만 쓰거나 뭐 이렇게 정보 중심으로 얘기를 쓰시는데 그러지 말고 다 적어보는 거예요. 아, 슬프다. 너무 어렵다. 그리고 빨리 없애셔도 돼요. 이 얘기를 누가 보면 안 되면은 그렇게 일기에도 적어보시고 친구에게도 얘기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목사님도 찾아가 보시고 또 상담사도 찾아보시고 이렇게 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장소를 찾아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 코칭 일을 하면서요, 어, 사실 제, 이제 여기 마음속에 있는 많은 어, 슬픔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아프신 분들을 이렇게 저하고 하는 작업들이 뭐냐면 그냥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기뻐하고 그러는 작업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스스로가 그 정리가 되고요. 자기가 정말로 그 슬픔과 분노의 뒤에 있는 내가 소중히 여겼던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나의 마음을 어떻게 대하, 대하면 좋냐면 여러분의 소중히 여기는 친구가 장례식장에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주는 것이 그 친구를 위하는 길일까요? 예, 그냥 같이 함께 해주는 거겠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있다고 해요. 장례식장에서 하는 조언, 충고는 다 실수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이 잃었는데 너 빨리 기뻐해라. 너 빨리 괜찮아져라. 이런 거 다 정말 폭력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그 친구하고 할 수 있는 일은 같이 우는 거. 그 다음에 또 여러분 계속 울 수는 없어요, 사람이. 이 슬퍼, 슬픔의 양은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드는 일이에요. 그러면은 슬퍼하다가 또 같이 웃기도 합니다. 그리고 같이 또 먹어요. 그러다 보면. 그러다 또 다시 슬퍼하고 같이 또 웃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또 같이 먹고 놀고 이런 과정이 우리의 삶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 자신에게도 그거 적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내가 뭐 어떤 슬픈 일이 있다고 해서 계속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어제 엄청 슬픈 일이 있었지만 슬퍼하지만은 또 오늘은 또 먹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고 또 놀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이것이 그냥 우리의 삶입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어제 이런 슬픈 일이 있었는데 내가 오늘 웃고 있어서 막 난 왜 이러지? 어, 이상한 사람인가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 자신과 함께 해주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이제 슬픔의 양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같이 울고 웃고 또 함께 먹고 함께 노시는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어, 좋겠어요. 오늘은 이제 어, 슬픔에 대한, 감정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음, 감정이 영어로 emotion 아닙니까? 근데 이제 감정을 라틴어 파생어로 어, energy in motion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움직임 속에 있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잘 쓴다. 음, 잘 내가 느낀다. 슬픔을 잘 안전하게 느낀다. 어, 그렇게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슬픔을 다 이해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털어놓고 기도해 보시고 그분의 위로를 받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마지막 한 가지로 어, 여러분의 이제 어, 질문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신 지금 슬픔들, 아, 너무 슬퍼. 아, 그거를 일단은 이제 충분히 슬퍼하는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시면서 슬퍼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또 잘 먹어주시고 잘 하셔야 돼요. 나를 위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어, 그렇게 위해 주시고 그러고 나서 한번 여러분이 적어보세요. 나는 왜 그렇게 슬펐을까? 나는 무엇을 기대했을까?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떤 가치를 소중히 여길까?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제 삶에 책에 많이 적어놨지만 제 삶에 많은 슬픔들과 아픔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슬픔과 아픔들을 충분히 수십 년간 느끼고 나서 제가 발견하게 된 거는 저의 사명이었어요. 아, 나는 이 부분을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구나. 경청을 소중히 여기는구나. 그래서 비로소 감정을 다 느끼고 느끼고 느꼈을 때 그 안에 있는 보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들 뒤에 있는 그런 욕구들을, 감정들을 충분히 느끼시고 그 안에 있는 욕구들을 느끼시고 그에 숨겨진 보물을 찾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어, 슬픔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